안녕하세요. 저는 업사이클링 아티스트 세컨드비입니다. 저는 주로 자전거 소모품을 소재로 작업을 합니다. 교체돼서 배출되는 소모품들을 배열하고 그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작품을 간단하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워크샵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워크샵 프로그램, 업사이클링을 통해서 감소하는 폐기물의 양은 굉장히 미미하겠지만 아트를 통한 인식의 변화가 나비 효과로 찾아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존의 작품들을 캐릭터화해서 스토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은 Wheel 시리즈의 폰입니다. 체스판 위에 가장 많기도 하고 한 칸씩만 움직입니다. 평범한 일반인의 삶을 표상하기도 합니다. 화려하지도 뛰어나지도 않지만 묵묵히 갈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제 할 일을 해내기도 하고요. 작업으로 보람을 느낄 때는 제가 폐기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폐기물들을 새로운 시각에서 다시 모으고 재배열할 때 이런 버려진 것들, 피폐한 것들이 사람들의 눈에 완전히 새로운 오브제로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희열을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